안녕하세요. 자녀가 시험을 잘 봤다면 잘했어 라고 결과를 칭찬하기보다 대단해 라고 과정을 칭찬하는 게 좋답니다. 오늘 예쁜 옷 보여드릴게요. 첫 번째 상품은 이거 니트인데요. 이거 겨울 니트가 아니고 봄 니트예요. 면사예요. 이거는 브랜드 거고요. 사이즈도 되게 좋은데 요거는 가슴 단면은 70, 기장은 62예요. 그래서 요거는 77도 되고 88도 되고 99도 돼요. 보시면 요렇게 좀 사이즈가 좀 이렇게 커요. 그리고 요게 여기 브랜드 여기 거고요. 여기 거고요. 그리고 원단이 이게 겨울 거 아니라 봄 거여가지고 면사하고 되게 좋아요. 옷이 좀 멋있어요. 이것도 약간 좀 멋쟁이 스타일인 것 같아요. 이거는 뒷부분이 좀 독특하게 돼 있죠. 요렇게 되어 있는 게 뒷부분에 있는 거거든요. 이게 좀 멋쟁이 룩인 것 같아요. 요거 가격은 22,000원입니다. 그리고 2번 보여드릴게요. 2번은 원피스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코랄 컬러고요. 요거 앞에 레이스가 되어 있어요. 앞에 보시면 요렇게 레이스가 되어 있어요. 핑크예요. 레이스가 되어 있고 앞에 요렇게 레이스가 되어 있고 밑에는 이렇게 주름 스커트예요. 주름으로 되어 있거든요. 밑에 주름으로 되어 있고 기장이 이렇게. 이거는 사이즈가 가슴 단면은 53이에요. 그리고 기장은 118이에요. 요거 핑크. 이거는 너무 예쁘죠. 너무 예쁘고 공주님 스타일 같아요. 77 입어도 되고 66 입어도 되고 66, 77 다 괜찮아요. 괜찮고 이렇게 보시면 편하게 잘 입으실 수 있을 것 같고 레이스가 요 펀칭 레이스가 너무 예쁘게 되어 있는 것 같아요. 레이스가 되게 고퀄로 되어 있어요. 요 위에는 얇은 니트인데 이게 되게 부드럽고 좋아요. 세리사 같은 세리사 그런 거고요. 요거는 25,000원입니다. 요거 예쁘게 입으실 수 있을 것 같고 3번 보여드릴게요. 3번은 이거 다들 많이 좋아하시는 거더라고요. 요런 이너 되게 좋아하시는데 요 아이보리 컬러고요. 기장감도 딱 좋아요. 이게 너무 짧지도 않고 너무 길지도 않고 요 기장 다 되게 좋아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요거는 사이즈가 가슴 단면 48이에요. 그러니까 이거 66 사이즈예요. 66 입으시면 되고요. 기장은 50이에요.
여기 약간 펄감이 있어가지고 살짝 반짝반짝하는 게 있어요. 이게 화면으로는 잘 보이지가 않는데 살짝살짝 약간 펄감이 있어서 반짝거리는 게 있어요. 너무 심하진 않고 예쁘게 예쁘게 반짝거리는 게 있고요. 이 목 라인, 넥 라인도 되게 좋고요. 요거 안에 이너로 입기 너무 괜찮고 원단 두께감도 너무 괜찮고 이 조건이 다 잘 갖춰진 그런 옷이에요. 요거 18,000원입니다. 그리고 4번 보여드릴게요. 4번은 그러니까 이게 66이 되면요 55도 돼요. 55, 66 입기 딱 좋아요. 그리고 4번 보여드릴게요. 4번은 스커트예요. 4번은 스커트인데 이거 레이스 스커트예요. 이 약간 본딩으로 돼서 이게 한 겹 더 겹쳐진 거예요. 요거에 하나 더 겹쳐진 건데 이거는 허리 단면이 30이에요. 허리 단면이 30이고 허리 쫙 늘리면 37까지 나오더라고요. 근데 이거는 스커트가 44 사이즈에 작아요. 작아서 이거는 이렇게 큰 게 아니라 작아서 기장은 67이에요. 67이고 이거는 크지 않아서 요거는 세일해서 드릴게요. 요거 10,000원 드릴게요. 요거는 44 사이즈 10,000원이에요. 그리고 5번 보여드릴게요. 이거 이제 패딩인데요. 지난번에 누가 구해달라고 하셨는데 그분한테 연락드렸는데 그분이 잘 못 보신 것 같아요. 이거 화이트 패딩 베스트고요. 웰론솜이고요. 여기 앞에 spangle이 있어서 반짝반짝하고 너무 예뻐요. 가슴 단면은 53이고 기장 65예요. 보시면 여기 반짝반짝하게 이게 spangle이 있어가지고 너무 예뻐서 이거 주문하신 분들 되게 많았었거든요. 하나 다시 재입고 돼가지고요. 요거 다시 갖고 왔어요. 이게 그때 많이 있었는데 지금은 여기 다 나가고 재입고 된 거고 주머니 이렇게 크게 있고요. 앞에 지퍼 있고 여기 이렇게 너무 예뻐요. 다들 이렇게 요런 spangle 있는 거 다 너무 좋아하시더라고요. 뒤에는 spangle 없고 요즘에 이렇게 딱 입기 괜찮을 것 같아요. 이게 너무 예쁜 베스트예요. 세일해가지고 이거는 세일해가지고 29,000원 드릴게요. 77 사이즈예요. 77 입으시면 돼요. 그리고 6번 보여드릴게요. 6번은 여기 남방에다가 그 남방에 뷔스티에를 같이 붙여 입은 듯한 하나로 되어 있는데요. 여기가 이제 꼭 두 개 입은 것처럼 되어 있는데 하나거든요. 하나인데 남방에 여기 조끼 뷔스티에 이렇게 입은 것처럼 되어 있어요. 그래서 요거는 되게 멋있는 요것도 멋쟁이 룩이에요. 이거는 가슴 단면이 44예요. 그래서 요거 55 사이즈예요. 55가 입으시면 되고 또 기장도 44예요. 이거는 55한테 딱 어울리는 옷이고요. 사이즈도 딱 55거든요. 뒤는 이렇게 생겼고요. 55가 입으면 좀 되게 멋지고 예쁘죠. 요거 세일해서 16,000원 드릴게요. 그리고 7번 보여드릴게요.
7번은 요거 되게 좀 실용적인 그냥 블랙 티예요. 스판도 되게 좋고요. 좋고 이거는 가슴 단면이 50이에요. 50이고 기장이 60이어서 이거는 66 반까지 입으실 수 있어요. 77은 안 되고 66 반까지가 딱 좋고 요거 세일 가격은 15,000원입니다. 보시면 요렇게 되어 있어요. 여기 거고요. 여기 거고 이게 스판이 되게 좋아요. 되게 좋고 이렇게 꽃 요렇게 앞에 요렇게 되어 있고 이거는 이게 7번이고요. 8번 보여드릴게요. 8번은 요거 이제 레드 컬러고요. 이거 앞에 단추가 3개 있는데 이거는 보니까 열리는 건 아니에요. 열리는 건 아니고 이게 가디건처럼 되어 있는데 열리는 건 아니고 이제 위로 뒤집어 써야 되는 옷이고요. 이게 이 니트가 되게 봄 니트예요. 그리고 되게 세리사 같은 그런 거. 되게 두꺼운 겨울 니트 아니라 봄 니트고 되게 보들보들하고 좋아요. 이거는 택가가 49,000원 돼 있거든요. 근데 저 요거 여기 루디아에서는 19,000원 드릴게요. 요거 가슴 단면 48이에요. 기장 55고. 그래서 요거 66이에요. 66 입으시면 되고요. 이거 되게 부드럽고 얇고 또 가볍고 그래요. 그래서 요거는 색상도 너무 예뻐요. 레드 컬러 색상도 너무 예쁘고 원단이 되게 이 원단이 이렇게 잘 보이시죠? 요렇게 요런 느낌이거든요. 그래서 요거 지금부터 이게 딱 좋아요. 이거 66 입으시면 되고 물론 55도 가능하고요. 55, 66 입으시면 돼요. 가슴 단면 48이에요. 그리고 9번 보여드릴게요. 9번은 이제 블랙 니트예요. 9번은 요거 블랙 니트인데 앞에 너무 예쁘게 돼 있어요. 이거는 77이에요. 가슴 단면 53이고 기장 55예요. 그래서 요거는 77 사이즈가 입으시면 되고요. 보시면 너무 귀엽게 앞에 이렇게 돼 있어요. 돼 있고 지금 입으면 딱 되죠. 지금 이제 아직 날씨가 이제 아직 추우니까 지금 입으면 딱 될 것 같아요. 요 니트 세일에서 17,000원 드릴게요. 요거 그냥 블랙이에요. 블랙 바탕에 이렇게 돼 있고 그냥 여기 겨울에 입으시면 되는 거. 그냥 지금도 초봄이니까 늦겨울이니까 이렇게 지금도 이제 지금 2월, 3월 입으실 수 있는 거. 그리고 이거 9번이고 10번 보여드릴게요.
10번은 요거 그 베이지 자켓이에요. 요거는 이제 77 사이즈인데 가슴 단면 53이고 기장 50이에요. 이거는 66도 되고 77도 돼요. 요거는 이렇게 좀 멋있는 스타일 자켓인데 베이지 컬러고요. 앞에 여기 단추 있어요. 단추 열리는 거고 6677 멋있게 입으실 수 있는 그런 자켓이에요. 아우터로 입으시면 되고 요거는 세일해서 이거는 25,000원입니다. 그리고 11번 보여드릴게요. 11번은 브랜드 건데 택가가 78,000원 돼 있어요. 여기 거예요. 여기 거거든요. 여기 건데 이건 이제 시스루예요. 시스루고 그물 니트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겹쳐 입으시면 돼요. 요거 이렇게 롱으로 돼 있고 겹쳐 입으시면 예쁜 거고 요렇게 시스루여 가지고 요렇게 돼 있어요. 요런 시스루. 시스루 좋아하시는 분도 되게 좋아하시더라고요. 시스루, 망사 이런 거 좋아하시는 분은 항상 그런 거 구입하시더라고요. 기장도 좋고요. 이거는 가슴 단면 60, 기장은 72여서 이거는 이제 77도 가능하고 88도 가능해요. 브이넥으로 되어 있고 77, 88 가능하고 저는 이런 기장도 너무 좋더라고요. 엉덩이 덮는 기장. 요거 가격 19,000원입니다. 요거 택가는 78,000원이고요. 요거 19,000원. 그리고 12번 보여드릴게요. 요거 12번은 너무 예뻐요. 너무 예쁘고 그 원단이 너무 좋아요. 원단 만져보면은 너무 좋더라고요. 이것도 봄 건데요. 이거는 소재가 너무 좋고요. 요 아이보리 컬러고요. 소매도 되게 예쁘게 돼 있어요. 소매가 이렇게 벌룬 소매식으로 이렇게 돼 있어가지고 이렇게 보시면 가까이 보시면 이렇게 줄처럼 이렇게 되어 있고 소매 너무 예쁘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요거는 이제 이너로 입으셔도 되고요. 그냥 봄에 요거 하나 딱 입으셔도 괜찮고 사이즈도 좋아요. 이거는 사이즈가 가슴 단면 54, 기장 57이어서 요거 77 사이즈예요. 77 사이즈고 색상도 좋고 해서 요거 이너도 괜찮고 아니면 이렇게 겉에 입으셔도 괜찮고 원단 이거 두께감도 너무 봄에 입기 딱 좋고 좋아요. 요거 23,000원입니다. 77 사이즈고요. 요거 12번. 그리고 13번 보여드릴게요. 13번은 요거 그린 컬러인데요. 요거 그린 컬러, 요거 스판 좋은, 이거 스판 되게 좋아요. 이렇게 좋아가지고 스판 너무 좋은 이너예요. 그린 컬러고요. 이거는 가슴 단면이 43인데 쫙 늘리면 57까지 나오고 기장은 62예요. 그래서 요거는 5도 되고 66도 되고 77도 돼요. 77까지 입으실 수 있고 이거 스판 좋아서 88도 될 것 같은데 이렇게 좋더라고요. 너무 좋아요. 이게 스판이. 이거는 가격 18,000원입니다. 그리고 요거는 보여드릴게요. 컬러가 요렇게 그린 컬러 요렇게 돼 있어요. 요렇게. 그리고 14번 보여드릴게요. 14번은 이게 네이비 컬러 티예요. 요거 네이비 컬러 티인데 이것도 사이즈 되게 좋은 게 이거는 가슴 단면이 61이고 기장은 65예요. 그래서 이거는 77도 되고 88도 돼요. 근데 요거는 또 더 좋은 게 택가가 109,000원이에요. 택가가 비싼 건 또 그 값을 또 하는 것 같더라고요. 보시면 이게 여기 나와 있거든요. 요렇게 가격 109,000원 나와 있고요. 여기 요렇게 되어 있고 앞엔 요렇게 되어 있고 그래서 여기 라인도 앞엔 화이트고 전부 네이비고 티가 되게 좋아요. 좋고 잘 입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저는 이게 요런 사이즈 좋더라고요. 이거 여기 가격은 19,000원에 드릴게요. 그리고 15번 보여드릴게요. 요거는 15번 요거 인디핑크예요. 인디핑크 봄 아우터인데 요거는 가슴 단면이 56이고 기장 56이에요. 요 스판도 좋고요. 앞에 다 열리는 거고 요거는 77 사이즈고요. 요거 가격은 요거는 35,000원입니다. 이거는 인디핑크 컬러가 인디핑크 컬러예요. 이렇게 보시면 요렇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요것도 소재가 되게 좋고요. 고급져요. 그 다음에 16번 보여드릴게요. 16번은 이거는 그냥 요거는 그냥 화이트 이너 티예요. 이건 이제 그냥 화이트 이너 티인데 그냥 안에 입으시면 되고 화이트 필요하신 분도 많더라고요. 보면 이거는 가슴 단면이 48이고 기장이 57이어가지고 요거는 66인데 55가 입어도 돼요. 55, 66 입으시면 되고 가격은 15,000원입니다. 보시면 요렇게 돼 있어요. 여기 돼 있고 원단 보이시죠? 요렇게 소재 되게 좋아요. 좋고 요거 55, 66 입으시면 돼요. 이거는 15,000원입니다. 그리고 17번 보여드릴게요.
17번 네이비 컬러 봄 니트예요. 이것도 되게 좋은데 이거는 가슴 단면이 54구, 기장 57, 요거 77 사이즈예요. 요것도 아까 그거 아이보리처럼 요렇게 벌룬 소매고 소매 너무 예쁘게 되어 있어요. 요렇게 예쁘게 되어 있고 이거 스판도 좋고 이거 원단도 좋고 이거 니트 되게 좋아요. 퀄리티 좋고 고퀄이에요. 요거는 가격 23,000원입니다. 요거 77 사이즈예요. 가슴 단면 54, 기장 57이에요. 요거 23,000원이고요. 그리고 18번 보여드릴게요. 18번은 요거 베이지 컬러, 요거는 베이지 컬러 이제 스판 니트 이너인데요. 요거는 가슴 단면이 43이고 늘리면 57 나오고 기장 62예요. 이것도 55, 66, 77 다 되고 요거 가격 18,000원입니다. 요것도 색상 보여드릴게요. 요렇게 돼 있어요. 요렇게 돼 있는 거고요. 요렇게 베이지 컬러 요렇게. 그리고 19번 보여드릴게요. 19번은 이거 너무 예쁜 가디건이에요. 이거 진짜 예뻐요. 요건 그레이 컬러 가디건인데 이거는 가슴 단면이 55구, 기장 57이에요. 그래서 77 사이즈예요. 77이고 보시면 이렇게 너무 예쁘게 돼 있어요. 단추 다 열리는 거고 이거 77이 입으면 딱 예쁜 그런 스타일이고요. 이거 너무 고급지고 예쁜 것 같아요. 요거는 가격 23,000원입니다. 그리고 20번 보여드릴게요. 20번 여기 아이보리 컬러 요거 밍크사 자켓인데요. 여기 앞에 단추 다 열리는 거고 요거 진주예요. 진주돼 있고 앞에 다 열리는 거고 너무 깨끗하고 고급지게 되어 있어요. 이거는 가슴 단면 53이고 기장 52예요. 가슴 단면 53부터 77인데 요거는 이제 53이니까 딱 77까지 입으실 수 있고요. 66이 입으셔도 돼요. 66, 66반, 77 입으시면 될 것 같고 앞에 단추는 다 열리는 거고 진주 이렇게 되어 있고 되게 밍크사가 되게 고급지게 되어 있고 너무 예쁜 예쁜 자켓이에요. 요거는 32,000원입니다. 세일해서. 그리고 21번 보여드릴게요. 21번은 이거는 블랙 가디건인데요. 두껍지는 않아요. 두껍지는 않고 이제 앞으로 봄에 입기에 딱 좋고요. 가슴 단면 51이고 기장 60이어서 66 반까지 입으시면 돼요. 요거는 간절기 가디건이에요. 얇아요. 얇고 보시면 요렇게 두껍지 않아요. 두껍지 않고 좀 얇은 편이에요. 앞에 단추 열리는 거고 요렇게 돼 있고요. 그리고 블랙 가디건 찾는 분 많던데 블랙이어가지고 다 이렇게 활용도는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매장에 있어 보면은 블랙 가디건 찾는 분이 참 많더라고요. 이거 예쁘게 잘 괜찮아요. 이거는 세일해서 19,000원입니다. 그리고 22번 보여드릴게요. 요것도 가디건 원단 되게 좋은데 이거는 카키하고 브라운 컬러 가디건이에요. 이제 이거는 퀄리티가 너무 좋더라고요. 만져보면 되게 부드럽고요. 되게 보들보들하고 촉감이 좋아요. 여기 단추가 열려서 지금 요거 다 닫고, 이거는 가슴 단면이 54고 기장 54예요. 보시면 요렇게 돼가지고 가슴 단면이 색상이 보이시죠? 카키하고 브라운 컬러고요. 요거는 원단이 되게 보들보들하고 너무 좋아요. 가슴 단면 54 나오거든요. 요거 77 사이즈예요. 77이고 소매 여기 리본 돼 있어요. 소매 여기 보시면 리본으로 이렇게 예쁘게 돼 있고요. 요거는 77 입으시면 되고요. 이거 만져보면은 보여드릴게요. 가까이서. 이게 만져보면은 너무 이게 좋더라고요. 되게 이 감촉이 너무 좋아요. 이게 되게 보들보들하고 부드러운 니트고요. 요거 세일해가지고 요거 18,000원입니다. 그리고 23번 보여드릴게요. 23번은 옐로우 컬러 폴라예요. 요거는 이제 색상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이거 밝은 거 입으면 좋아하시는 분들은 밝은 거 너무 좋을 것 같고요. 이거 넥라인도 되게 이게 넓어요. 넓고 쫄리지 않고 딱 이제 안에다가 지금 뭐 3월에도 아직 쌀쌀하니까 이거 안에다 입으시면 괜찮죠. 요 옐로우 폴라 요거는 세일해가지고 요거는 12,000원 드릴게요. 그리고 24번 보여드릴게요. 요거는 그레이 니트 스커트인데요. 이거는 퀄리티 되게 좋아요. 그레이 컬러고 요렇게 H라인이고요. 이거는 이거는 이제 허리 단면 쟀더니 34가 나오고요. 쫙 늘리니까 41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는 이게 허리 전체 밴딩이어 가지고 이게 6677 다 되긴 되거든요. 55, 66, 77 다 되긴 돼요. 왜냐면은 전체가 밴딩이기 때문에 이게 이렇게 답답한 고무줄이 아니라 좀 넓게 돼 있어서 다 돼요. 5, 6, 6, 7, 7 다 가능하고 이게 퀄리티도 되게 좋아요. 이게 되게 좋은 퀄리티고요. 밑단에 요렇게 돼 있고요. 이거 되게 고급진 건데 이거 제가 세일해가지고 10,000원 드릴게요. 이거 스커트, 이거 기장은 69예요. 이거 너무 좋아요. 그리고 25번 보여드릴게요. 25번은 이거 니트 스커트예요. 이거는 이제 짧은 건데 이거는 뭐냐면 제가 왜 15만 8천 원짜리 택가 여기 이 집 거거든요. 여기 15만 8천 원 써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백화점 니트 스커트 전문점 건데요. 이거는 어떨 때 입으면 좋냐면 왜 운동하실 때 레깅스 입고 그 위에 이렇게 입으면은 되게 괜찮은 거거든요. 이제 매장에서는 운동하시는 분들 이런 것도 많이 사시더라고요. 이거 허리 단면 재니까 31 나오고요. 늘리면 36 나와요. 이렇게. 근데 요거는 5566 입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아요. 5566 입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요거는 기장은 37 나와요. 37이고 어쨌든 택가가 15만 8천 원이고 어쨌든 운동하실 때 레깅스 위에 입으면 되게 좋은 그런 스커트예요. 이제 레깅스만 딱 입기는 그렇고 그래서 어쨌든 매장에서는 이런 거 잘 사가시더라고요. 주로 운동하는 분들이. 운동을 해야 되는데 <laughs> 저 운동 안 하고 저는 노동만 하고 있어요. <laughs> 이거 어쨌든 예쁜 스커트고요. 그리고 5566 입으면 맞고요. 10,000원입니다. 세일해서. 그리고 26번 보여드릴게요. 26번은 이거 아이보리 니트인데요. 이거는 가슴 단면 56이에요. 56이고 기장 56이에요. 요거는 세일해가지고 15,000원 드릴게요. 요거는 77 사이즈예요. 보시면 이렇게 77이고요. 아이보리 컬러고요. 77 입으면 딱 괜찮아요. 지금 입으시면 딱 돼요. 그리고 27번 보여드릴게요. 27번은 이거 아주 얇은 이제 봄 니트예요. 가슴 단면 48이고 기장 65예요. 그래서 요거는 이렇게 왜 너무 두꺼운 거 싫고 얇은 거 좋아하시는 분 딱 좋아요. 요거 얇아요. 이거 얇아가지고 너무 괜찮아요. 얇고 또 기장감도 너무 괜찮고 이거는 가슴 단면 48이니까 이거는 66 사이즈 66 입으시면 되고 55, 66 다 괜찮아요. 가슴 단면 48이니까 이거 너무 예뻐요. 이거 세일해서 이것도 15,000원 드릴게요. 그리고 28번 보여드릴게요. 28번은 이거 마네킹이 입은 이거 너무 예쁜데요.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요거는 소매도 너무 예쁜데요. 소매가 이렇게 시스루예요. 소매가 이렇게 보이시죠? 레이스가 있고 시스루인데 요것도 소매가 너무 예쁜데 이거는 가슴 단면은 45예요. 45고 기장은 52예요. 요거 되게 멋진 까멜 컬러인데 이거 5 사이즈예요. 5가 입어야 예쁘시고요. 이거는 소매도 너무 예쁘고 넥라인도 예쁘게 돼 있어요. 넥라인도 요렇게 앞에 요렇게 돼 있는 옷은 입으면 너무 멋있어요. 진짜 예쁘더라고요. 테레비에도 요렇게 된 옷 입고 아나운서가 나오면은 되게 예쁘더라고요. 요렇게 돼가지고 이거는 5 사이즈가 입어야 되고요. 가격은 요거 23,000원입니다. 이건 5한테 맞는 옷이고요. 그리고 이게 가슴 단면이 요게 마네킹 입은 게 45고 기장 52예요. 그리고 29번 보여드릴게요. 29번은 제가 입은 요거 미키마우스 있는 아우터인데 요거 그레이 컬러예요. 여기 이렇게 그레이 컬러가 있어요. 지난번에 했던 거는 그레이가 아니었고 다른 컬러였는데 그게 이제 다 품절됐더라고요. 요거는 그레이 컬러 갖고 왔는데요. 기장 보여드릴게요. 이거 롱이에요. 이렇게 롱이고요. 이렇게. 이거는 가슴 단면은 62, 61이고요. 기장은 99예요. 기장 99 이 정도 나오고요. 그리고 이거는 주머니 여기 옆에 요렇게 있어요. 요렇게 있고 약간 A라인 식으로 돼 있는데 저는 이런 옷 너무 좋더라고요. 이거 가슴 단면 61, 기장 99, 이거는 7788 입으시면 되고요. 요거 이렇게 미키 요렇게 있고 이거 지퍼 전체적으로 지퍼 있고요. 요거 다시 보여드릴게요. 그레이 컬러하고 레드 컬러 돼 있어요. 전체적으로 그레이하고 레드 되어 있는데 저는 이거 봄에 입기에 이거 지금 봄 거예요. 겨울에 입기엔 춥고요. 봄 상품으로 갖고 나왔거든요. 요거는 세일해서 39,000원 드릴게요. 이거 29번이고요. 그 다음에 30번 보여드릴게요. 30번은 제가 요 안에 입고 있는데 이것도 보여드릴게요.
여기 제가 요 안에 <laughs> 베스트 입었는데 이거 핑크색 베스트인데 앞에 단추 다 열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이 이너 하나만 입고 이 아우터를 입으려고 했는데 여기 너무 추워가지고 히터를 틀었는데도 너무 추워서 좀 여기 베스트 하나 더 입었거든요. 근데 이거 너무 예뻐요. 이거 핑크고요. 핑크고 이번 겨울에 많이 판매했는데 이제 하나 딱 남았어요. 이거 핑크 이거 따뜻하게 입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봄에 이렇게 살짝 입게 이렇게 얇은 거 입고 또 이너 하나 입었을 때 중간에 하나 정도 입으면 괜찮은 것 같아요. 이거 세일해가지고 19,000원 드릴게요. 핑크. 그리고 이건 30번이고요. 31번도 보여드릴게요. 31번은 여기 안에 제가 이거 연베이지 입었어요. 이제 색상이 베이지예요. 보시면 이렇게 이거 화이트 아니고 연베이지고 앞에 이렇게 사선으로 돼 있잖아요. 이렇게 사선 되어 있는데 이거 되게 신축이 좋아요. 신축이 좋아가지고 이거 55, 66, 77, 88 다 입을 수 있어요. 아, 55는 약간 클레나? 이거 66, 77, 88 다 입으실 수 있어요. 이게 스판이 쫙쫙 늘어나거든요. 이게 이렇게 많이 늘어나가지고 88까지 다 가능하고 이거 되게 편하고 좋아요. 이거는 색상은 연그레이, 아, 연 베이지 컬러, 연 베이지 컬러고요. 이것도 되게 잘 입으실 수 있는 그런 옷이에요. 이거는 사이즈는 가슴 단면 그냥 재면 44 나오고 그 다음에 쫙 늘리면 54 나오고 기장은 65예요. 이거는 가격이 17,000원입니다. 이것도 많이 갖고 왔으니까 주문해 주시면 또 보내드릴게요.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오늘도 행복한 날 되시길 바래요. 행복한 목요일 되시길 바라고요. 항상 여러분께 감사드리고 또 행복하고 좋은 일 많이 생기시길 바래요. 감사합니다.